안녕하세요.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입니다. 오늘은 아날로그 OCGR 계전기의 최소 동작 시험과 한시 동작 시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소 동작 시험은 현재 일 점 영 암페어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점 영 암페어 이상을 흘려주게 되면은 이쪽에서는 디귿자형으로 생긴 쪽에서 일 암페어의 억제 부분이 있고 반대편에서 일 암페어 이상의 전류가 흐르게 주게 되면은 이와 같이 원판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움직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일 암페어 이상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 천천히 원판이 동작하는 걸 최소 동작 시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, 한시 동작 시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세팅값 일 암페어의 두 배인 이 암페어 또는 세 배인 삼 암페어 또는 다섯 배인 오 암페어 정도의 전류를 흘렸을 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특성 곡선에 따라서 일 배, 이 배, 삼 배에서는 대략적으로 육 초 정도, 다섯 배에서는 대략적으로 한 이 초 정도에 떨어지는 게 정확하게 동작하는지 여부를 보고 있습니다. 현재 레바 십인 기준으로 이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세팅도 레바 십이기 때문에 최소 동작 시험과 한시 동작 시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부터 일 암페어 이상을 살짝 흘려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원판이 천천히 동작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쪽이 약간씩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최소 동작 시험입니다. 그래서 일 암페어에 의해서 동작하는지 여부를 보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삼 암페어에서 제대로 동작하는지 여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전류를 억제하면 다시 거꾸로 돌아갈 예정이고요. 어, 시간 관계상 제가 거꾸로 돌려놓고 삼 암페어를 맞춰서 움직이게 되면 빨리 동작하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삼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육 초 정도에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이와 같이 삼 암페어 정도를 흘리게 되면은 빨리 돌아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차단기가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한시 동작 시험에서는 이와 같이 아이씨에스 한시 코일이 자기 유지가 되면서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전류를 해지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다시 복귀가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와 같이 아이씨에스 한시 코일은 눌러가지고 리셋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해서 간단하게 오씨지알의 한시 동작에 대한 최소 동작 시험과 삼백 퍼센트 시험 때 육 초 정도에 떨어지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